꾸준히 한다. 꾸준히 해도 아파.
오, 너무 좋다. 자빠찬 거. 자, 뒤로 한 바퀴. 좀 좋다. 네, 네, 네.
밀어치기! 밀어치기! 아,
야. 와.
시작!
야. 짝. 와. 짝. 아. 시작. 와. 짝. 야. 야, 좋다. 야. 짝.
꽁뚱이 살살 해주네.
나이스.
준비, 시작. 어우.
자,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준비, 시작. 와,
시작.
아이고.
시작. 넘겨드려라. 넘겨드리면 돼.
와, 이거. 야, 빠르다, 빠르다, 진짜.
이.
준비, 시작.
와. 와.
준비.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준비. 시작. 얼마나?
야.
와, 아, 빠르다.
시작.
형님, 한번 해보세요.
아유.
시작했네.
예.
시작했어요.
예, 예. 와, 이거 한 번 이겼다.
선생님, 다리 하나 잡고. 오, 이겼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손 밀치던데.
준비, 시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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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빼는 작전이었네.
자, 준비. 자, 오른발 앞으로. 준비, 시작. 끝내야 돼, 끝내야 돼. 그래서 안 끝내면 또 무승부로 간다. 또 무승부로 간다.
아, 이제 늘어지 보면 이제.
성호 다리 움직여, 다리. 중심 좌우로 흔들고 뒤로도 흔들고. 성호 많이 움직이라. 다리 많이 움직이라.
30초.
잡채기 당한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뒤지기도 하나.
성호 들어가라.
그럼 오다 붙이라. 계속.
들어가야지, 더 들어가야지.
아, 그런가. 10초. 땡땡땡땡땡땡.
앞으로 준비 낮추고 시작. 또 똑같은 상황.
야, 균형 감각이 좋아서. 야.
저 모른다.
시작. 선생님, 뭐 한번 해보세요. 힘 좋아갖고. 할 게 없죠. 다리라도 한번 들어보지. 야.
자, 잡고 준비.
이기든가 버티든가 한번 해봐라.
작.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야, 진짜.
작. 아,
와.
이기는 실험하겠어 이제.
오늘 자꾸 균형이 이래도 자꾸 균.
또 졌어. 고기 이렇게 싹 올라가요. 그거 진짜 직각으로.
잡아주고, 맞춰주고.
다리 이 자세가 편해요.
준비, 자. 한번 해보세요.
중심 뺏으려고 뭐 하나라도 해봐.
브레이크 한번 주고. 브레이크 한번 주고.
와! 아, 야. 야. 30초. 10초. 땡땡땡.
준비.
형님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한번 흔들어 보세요. 흔들면서 중심 빼뜨려 보세요. 페이크 한번 써보세요. 오, 미, 시작. 서, 밀치기 한다. 성아, 사팔 땡기고 어깨를 밀고 다리는 안다리 걸고. 아이고. 형님 버텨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세 딱 낮춰가지고. 정말 너무 박지 마세요, 좁은데. 형님 막 흔들어보세요. 중심 빼뜨기 흔들어봐. <laughs> 야.
잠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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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준비, 자.
자, 제대로 해라. 힘 안 느끼 받아, 성호. 그래. 자, 잘 잡고 서로 어깨 맞추고 오른발 넣고 준비, 시작! 라이벌 되겠네. 오. 오. 옹당기. 어. 자.
준비. 시작!
와. 30초. 10초. 야. 너무 이기라고. 다치게는 하시면 안 됩니다. 운동하는데. 성호 봐서 좀 자제하고 좀. 아, 힘 작은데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돼. 어. 준비. 넘어뜨리는 방법을 뭐라도 한번 해보세요. 스톱, 스톱. 앞쪽으로. 오, 힘 좋으신 건데. 아, 형님 남자가 그래도. 아, 이거 뭐야. 야.
오른발 준비. 시작! 왼손도 감으세요. 주먹 감아야 돼.
성아, 뭐라 해봐. 아, 봐줘. 태님이 한번 해보세요. 뭐라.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짝.
준비, 시작!
어우.
어깨가 혁규보다 더. 아, 서로서로 좀 맞춰줘. 맞춰줘. 준비. 야, 이기려는 게임을 지금 한 게 아니니까. 아, 준비.
오른발 앞으로.
준비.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앞으로. 준비, 시작!
밀치 들어간다, 오른쪽으로.
적시 타이밍.
오, 야.
어. 배우셨습니다.
계속. 자, 어깨 같이 맞춰주고. 어이, 또 밀치 들어온다. 오, 안다, 좋다. 와. 살살. 자, 맞춰주시고.
오른발 앞으로 해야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앞으로 해야지.
자, 준비, 시작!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니, 힘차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태연이 또 힘이 좋은가 봐. 안 된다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오. 어. 자, 여기 뭐라도 해서 결정을. 뭐라도. 안 돼요. 안 돼. 30초. 안 돼. 아우, 잘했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시작!
야.
준비, 시작! 뭐라도 넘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 아니면 성우 니가 넘어뜨리라 힘들대. 아, 그렇나. 와, 이거. 와. 한번 밀어치기 들어오면 오른 돌아가지 마, 떼주라. 자세 잡기 똑바로 어깨 맞춰주라. 한 사람 너무 많이 먹어. 성우야, 어깨하고 다 맞춰줘. 야, 야.
자리 잡고. 와.
예. 아. 자. 태님 살살 좀 받아주세요, 여성이니까. 예. 손을 잘못 잡은 것 같은데, 태님. 오른손. 아, 살짝. 아. 넘어뜨릴 수 있는 뭐라도 한번 해보세요. 아, 아이고, 잘하시네. 뭐야, 준비해주라. 조금 앞으로 가보고. 엄청 들지, 별거 아니야. 장난 아니지. 야. 현모야, 성령님 밀어치기 세대. 잘, 미리 잘. 야, 일단 삿발을 작게 금해라, 성우야. 처음부터 너무 힘들다. 자, 준비, 준비. 자리 잡고. 아이고, 한번 발 뺄 때 관절이 되면 안 된대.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야, 야, 밀어치기 살아있습니다. 하지 말고, 네가 준비하고 해줘. 준비부터. 준비. 자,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세요. 오른쪽이 무너지면 가는 겁니다. 아니, 자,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세요. 각자 어릴 때 무슨 운동을 해봤을 거니까. 일단 중심 빼앗아 넘어뜨리는 운동입니다. 중심 빼앗기 운동이라고, 넘어뜨리기.
잊지 말고 손 빠집니다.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 수 있을까 생각을 고민해보. 골프 연습하듯이. 와. 자, 30초. 자, 몸무게 많이 나는 사람 지는 겁니다. 자, 10초. 땡땡땡땡.